미국의 테슬라가 쌍바닥을 기점으로 해갖고요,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SK이노베이션 또한 테슬라의 주가랑 별반 차이가 없이 지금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반등의 폭이 상당히 큽니다. LG에너지솔루션도 최근 급등하는데요. 삼성 에스디아이가 상승폭이 훨씬 더 큽니다. 이것이 뜻하는 바가 뭘까요? 최근에 삼성전자의 급등과 더불어서 삼성 에스디아이도 이렇게 폭등하고 있다는 겁니다. 테슬라와 더불어서요, 이차전지와 관련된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SK이노베이션이 지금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반등의 폭이 코스피의 반등의 폭을 능가하는 것을 보아 돈의 흐름이요, 이차전지 쪽으로 지금 몰린다는 느낌이 많이 드네요. LG에너지솔루션보다는요, 삼성 에스디아이의 조정 시 매수의 관점으로 한번 관심 있게 보시고요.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요, 이차전지 사업부가 분사를 했을 경우에는요, SK이노베이션의 주식 값어치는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분사를 하지 않을 경우에는요, 오히려 N자형 패턴을 통해서요, 전고점 이십일만 원의 전고점에 도전할 가능성이 크니까요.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요, 리스크를 감안하고 투자하시기에는 괜찮은 종목이고요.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조정 시에 매수의 관점으로 한번 지켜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네요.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 그동안 가격 급등이 상당히 컸습니다. 가격 급등이 부담되시는 분들은요, SK이노베이션과 삼성 에스디아이에 관심을 갖는 것은 좋은 습관인 것 같습니다. 여기 핵심은 테슬라의 주가 흐름에 따라서요, 투자의 포인트를 잡기 바랍니다.